오늘은 폼롤러를 이용한 효과 좋은 하체 운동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롤러를 바닥에 두시고 골반에 대고 누우실게요. 두 다리 쭉 펴시고 먼저 발목부터 가겠습니다. 발목 왔다 갔다 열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몸쪽으로 쫙 끌어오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양발 하나, 내밀고 둘, 끌어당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자, 이번에는 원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것만으로도 지금 다리가 엄청 힘드실 거예요. 잠깐 무릎 접고 쉬었다가, 자, 이번에는 두 무릎 구십 도로 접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쭉 펴시고 접고 둘, 접고 셋, 좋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이번에는 다리를 책장 넘기듯이 옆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자, 이번에는 두 무릎 모아서 동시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자, 이번에는 한쪽 다리 잡으시고 장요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후, 바닥까지 갈 수 있도록 뒤꿈치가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천천히 제자리. 자, 반대쪽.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그렇죠. 천천히 제자리. 자, 이번에는 가능하시다면 양발 가위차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천천히 제자리. 한 다리 접어서 잡고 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섯 개씩 갈게요. 넷, 다섯. 자, 이번엔 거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자, 이번에는 폼 롤러 양 끝에 잡으시고 원 크게 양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고관절 뽑아내면서 뒤꿈치 붙이고 안쪽 허벅지 힘, 셋, 넷, 다섯. 천천히. 자, 이번에는 바깥에서 안쪽으로 둘, 복부 꽉 누르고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양발 안쪽 허벅지 힘 딱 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복부 꽉 누르고 허리, 허리가 아프지 않는 선까지. 둘, 이때 갈비뼈 조이고 아랫배 집어넣고 마시고 셋, 고관절 똑같이 뽑아낼 수 있도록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고관절 뽑아내고 일곱, 지그시 뽑아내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마지막 열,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 이번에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하면 발목 사이에 공 끼워 주시고요. 자, 안쪽 허벅지 불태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지그시 마시고 끝까지 물고 둘, 복부 꽉 누르고 안쪽 허벅지 힘, 셋, 마시고 좋아요. 넷, 고관절 똑같이 뽑아낸다 생각하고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마지막 열, 천천히 제자리.